이미 시작된 변화, 더 높아질 프리미엄 힐스테이트 가양 더와이즈. 저희는 지금 84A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를 기대하시는 만큼 내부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84A 타입에 대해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84A 타입 총 114세대로 분양되는데요. 거실, 주방, 침실 셋, 욕실 둘로 구성됩니다. 또한 3면 발코니 설계로 서비스 면적이 극대화되어 보다 넓은 실내 공간은 물론 3면이 개방되어 있어 대전 시내 조망까지 더욱 쾌적하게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저희와 함께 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실까요?
네, 얼른 들어가 보시죠. 모던하고 세련된 첫인상을 주는 84A 타입 현관입니다.
들어서자마자 굉장히 세련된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죠. 현관 복도 특화 유상 옵션을 적용한 신발장인데요. 고급스러운 텍스처의 도어가 현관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와, 지금 굉장히 넉넉한데요?
그렇죠. 그리고 우산꽂이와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신발뿐만 아니라 다양한 물품들까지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신발장 구성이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효율적이네요. 그러면 이 공간은 창고인가요?
네, 여기는 현관 창고인데요. 여닫이 도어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죠. 열어보시면 이렇게 팬트리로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동용품들, 특히 요즘은 골프백이나 이런 대형 물품들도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침실 1에 들어와 있는데요. 방이 아주 널찍하니 잘 빠졌네요.
네, 맞습니다. 커다란 창문이 있어 채광과 환기하기에도 좋은데요. 로이복층 유리까지 이중으로 시공되어 있어 단열은 물론 소음 차단에도 매우 좋습니다.
그렇네요. 방이 넓게 빠진 것도 있지만 지화 씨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커다란 창문이 개방감을 더해줘서 공간을 더 넓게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넓게 나온 공간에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 효율적인 가구 배치와 공간 활용으로 보시는 것처럼 여유로운 분위기의 서재로 꾸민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음 공간인 침실 2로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어서 가시죠.
침실 1보다는 좀 더 아늑한 느낌의 공간이죠?
네, 아늑해서 뭔가 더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도 같네요.
그러게요. 이 공간은 라이프 스타일과 가족 구성원에 따라 아이방이든 아니면 취미방이든 다양하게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는 붙박이장이 있네요.
네, 이 공간이 침실 1에 비해서 좀 더 컴팩트하잖아요. 그런데 붙박이장을 선택하시면 공간의 수납력을 높여서 효율성까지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방 사이즈에 딱 맞춘 가구가 있으면 수납도 좋고 효율성도 좋은데 보기가 좋아서 일석삼조가 아닐까 싶네요.
그러네요. 붙박이장 하나로 누리게 될 이 놀라운 공간의 효과 한번 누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 침실을 나오면 바로 팬트리가 있네요.
네, 팬트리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수납과 공간 활용에 진심인 힐스테이트를 엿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공용 욕실은 욕실 1입니다. 편안함을 주는 모노톤의 무드를 잘 살렸고요. 환한 조명과 넉넉한 욕실 거울장, 그리고 천연 가공석으로 측면 마감한 세련된 욕조가 힐스테이트답게 군더더기 없는 남다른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기본 제공되어 보다 더 쾌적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주방에 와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연결되어 개방감도 좋고 카페 혹은 레스토랑 느낌도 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심플하면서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어떤 면에서는 거실보다 더 눈에 띄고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공간이 주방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다이닝 공간부터 보시겠습니다. 다이닝 공간 역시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하고요. 식탁 위에는 조명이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어 밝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즐거운 식사와 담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식탁 뒤로는 유리장식장이 옵션으로 구성되는데요. 수납은 물론 유리장이라 공간의 품격까지 한층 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멋진 공간을 보면 자꾸 스스로를 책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 공간을 딱 보니까 고급스럽다, 멋지다라는 말 말고 뭔가 이 공간에, 이 상황에 맞는 말이 진짜 생각이 안 나네요. 제 어휘가 너무 짧은가 봐요.
아유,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럼 저희 힘을 내서 계속 진행해 볼까요?
일단 주방은 주부님들의 최적화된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형태고요. 오븐과 하이브리드 쿡탑에 주방 후드까지 주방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센스 있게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판과 벽을 보시면 주방 특화 옵션 선택 시 세라믹 타일로 제공이 되는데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포세린 타일과 엔지니어드 스톤 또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이 부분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부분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뭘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주방 특화가 적용된 주방을 더 보시면 상하부장 도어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여기에 또한 상하부장의 간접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어 여기서 요리나 설거지 하실 때 조명을 등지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서 멋과 실용성을 모두 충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긴 상부장 자리에 창을 크게 했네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설거지 하실 때 창이 크면 좋겠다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네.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는 상부장 대신 높이 1.3m의 큰 창을 설치하여 개방감을 높이고 맞통풍의 효율성도 크게 높였습니다. 창 하나로 경험하는 작지만 큰 행복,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한 힐스테이트의 주거 철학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앞이 탁 트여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좋겠네요. 이 옆쪽은 다용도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주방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넉넉한 다용도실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는 물론 다양한 물품들을 편리하고 충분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인데요. 지금 저희 다른 곳으로 순간이동한 거 아니죠? 83 타입 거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대형 평형의 거실 같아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바로 이 거실이야말로 84A 타입의 메인 공간일 텐데요. 한쪽이 5m가 훌쩍 넘는 이면 개방형이라 실내 개방감은 물론 탁 트인 전망까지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면적만 넓은 게 아니라 여기 천장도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집이 단순히 넓다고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천장 높이가 주는 효과도 굉장히 큰데요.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는 2.5m로 굉장히 천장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물천장이 적용되는 거실 부분은 그보다 15cm나 높은 2.65m로 단순히 수치로 경험할 수 없는 공간감과 개방감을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 뭔가 더 시원해진 느낌이에요.
네, 또한 거실에는 조명 특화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거실 디자인 등과 여기 우물천장 간접 등이 설치되는데요. 메인이 되는 디자인 등이 거실 분위기를 한껏 올려준다면 간접 등은 다양한 무드로 거실의 분위기를 바꾸실 수 있겠습니다.
진짜 거실이 너무 좋아서 다들 거실에서만 생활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안방으로 할까요? <laughs>
근데 또 안방을 직접 보시면 왠지 또 마음이 달라지실 것 같아요. 얼른 안방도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84A 타입의 마지막이자 클라이막스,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와, 공간마다 다 너무 좋아서 거실에 있을 때는 거실이 제일 좋고 주방에 있을 때는 주방이 제일 좋고 안방에 오니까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가는 데마다 다 좋은데요. 특히 안방은 드레스룸까지 있어서 더 기대가 됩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벽 한쪽을 붙박이장으로 활용할 수 있으시니까요. 이 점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앞쪽은 발코니죠?
네, 이쪽으론 환한 햇살을 더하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스프레이건이 기본으로 설치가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안방의 다른 공간도 살펴볼까요?
네, 깔끔한 마감이 돋보이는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거울 욕실장, 비데 일체형 양변기 등이 기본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고 쾌적하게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보통은 비데가 가구당 많으면 하나씩만 기본으로 제공되지 않나요?
그렇죠. 괜히 힐스테이트가 56개월 연속 브랜드 평판 1위가 아닙니다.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는 부부 욕실까지 이렇게 두 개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그것도 비데 일체형 양변기 제공이니까 고객 만족도는 더 올라가겠죠. 여기에 욕실폰 또한 이렇게 기본 품목으로 알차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듣기만 해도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드레스룸인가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오른쪽에 파우더 룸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넉넉한 크기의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길 보시면 창호가 하나 있죠. 옷이 많아서 먼지 걱정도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환기에 용이한 창이 있으니 이 부분 또한 안심하셔도 좋겠습니다. 또 유상 옵션 선택을 통해 유리도어와 벽 판넬형 시스템 가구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편집샵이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서인지 드레스룸이 있으면 옷을 고르고 입는 재미가 더해질 것 같네요.
지금까지 84A 타입을 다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괜히 봤다 싶었어요.
아니, 왜요?
아니, 너무 좋은데 입주까지 또 어떻게 기다리나 해서 투정 한번 부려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선미 씨와 같은 분들을 위한 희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는 내년 10월이면 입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래 기다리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기분이 좀 나아지셨나요?
네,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께 좋은 공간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견본주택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들을 직접 확인하시는 것은 물론이고요. 더 많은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오셔서 관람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나 자세한 사항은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